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수묵으로 현대 한국화를 하는 지호 박채성입니다. 어려서부터 꿈이 어, 막연하게 세계적인 화가가 되는 게 꿈이었는데, 어느 날부터 우리 거를 어, 빼고서 세계적인 화가가 된다는 거는 굉장히 막연하지 않을까 해서 이제 어, 수묵을 주제로 하고, 수묵화에서도 특히 어느 계기로 해서 사군자 문인화의 일액성을 어, 굉장히 좋아해서 그걸 주제로 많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푸른색의 그 대숲하고 흰색의 백매가 가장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 그게 우리 한민족, 우리 민족성하고 좀 굉장히 가깝다고 느껴져서 저는 이제 주로 대숲에, 대숲을 이용한 모티브는 매화를 많이 쓰고 이렇게 해서 그림을 그렇게 그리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거의 오십 년을 붓을 잡고 있다 보니까 옛날에 그려놓은 그 물감들은 거의 날아가고 없, 없이 먹만 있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그게 작가가 의도한 작품이 아니지 않을까 해서 고민 고민하던 차에 아크릴 물감이 이렇게 등장하면서 실험을 해본 결과 굉장히 이제 맞는, 그런데 단점이 화선지에는 붙질 않고, 어, 터지기 때문에 안 되고, 그 보송에서 나는 삼지가 그 보송에서만 나거든요. 그 삼지를 이용해서 아크릴 물감을 써보니까 장점이 삼지에는, 어, 아주 정말 영원히 붙어 있을 수밖에 없을 만큼의 그렇게 강하게 접착이 되고, 저의 그림하고는 굉장히 궁합이 맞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쓰고 있고, 대신 원액을 쓰면, 어, 아크릴 물감의 맛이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물을 많이 희석해서 쓰고 있습니다. 이 대숲의 시리즈가 끝나면 이제 제가, 어, 지금까지는 바빠서 이제 뭐 이렇게 못하던 그림, 내년부터는 제가 이제 다른, 어, 미술 세계의 다른 그림을 그렇게 작업을 하기 위해서 많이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